사랑, 희망, 그리고 행복. KBS 3라디오 우리는 한 가족.
사랑실은 뮤직박스 가수 김덕희 씨, 니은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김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좀 흐렸죠, 오실 때. 예, 비도 조금 내리는 둥 마는 둥 했는데요.
예. 예, 예.
이러면 어떠세요? 기분 좀 처지지 않으세요?
저희들은 또 니은 씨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비를 좋아하기 때문에 또 감성이 더 살아나죠.
예. 또 이게 음악이 떠오르고 그러시나요?
그렇죠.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뭐 붕 뜨지 않고.
예.
<laughs> 니은 씨는 어떠세요?
정말,
저는 좋아요. 비 오는 거.
아, 그러시군요.
역시.
우울하진 않으시군요. 이게 음악하는 분들이 다 그러신가요?
왜냐면, 예, 이 비가 감성의 또 대명사거든요.
혹시 비 오면? 예. 아, 24시간 음악인이시군요. 늘 음악을 만들고 쓰시는군요. 아, 그럼 이제 뭐, 혹시 처진다는 분들도 그렇게 생각 안 하시면 되겠네요.
예.
뭐, 몸에 감상에 빠지면 오히려 좋겠네요.
그렇죠. 예. 어디 생활의 변화가 한번 딱 주는 건데,
예. 예.
그리고 비 오면 건조했던 몸이 촉촉해지잖아요.
예. 그렇죠.
좀 그런 건 있어요.
정신적으로.
예, 예, 예.
예, 예.
컨디션도 좀 괜찮아지는 것도 있고.
예, 예.
예.
근데 만일에 이제 이런 날 좀 우울하고, 아, 난 비 오는 날 싫다 그러는 분들을 위해서 기분 전환 방법 혹시 하나 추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
예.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분 전환하면 우산을 들고 등산을 하는 거예요.
예.
<laughs>
아, 이 우산을 두고 등산하는 건 정말 처음 들어본 등산법인데?
그렇죠?
뭐 비옷 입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새로운 걸 해보는 게 자기 또 어떤 이 정신에 하나의 또 정신 건강에 좋아요.
비 오면 등산 안 간다고 보통 생각하고 안
안 가죠.
그렇죠. 그런데
가시는데, 예.
<laughs>
오히려 기분이 또 색달라요.
아, 비 오는 날 우산 들고 한번 등산 가보시면, 예.
예, 가봤는데, 가본 적이 있거든, 제가요. 아주 색달라요.
아, 예, 예.
왜냐면 등산하다가 비가 올 때 우산 쓰잖아요.
예.
쓰죠?
예, 예, 예.
예, 그런 경험 너무 좋아요.
니은 씨도 그런 적 있어요?
아니, 한 번 있었어요.
있으세요?
청계산에서.
아, 청계에서.
아유, 야, 이 등산 갈 때 진짜, 우산은 원래 안 갖고 다니시는데요.
산 매니아시네.
아니, 다 넣어요.
비옷을 갖고 아,
예.
등산복에.
아주 높지 않은 산이면 그럴 수 있군요.
예, 그리고
예.
아, 우산 접고, 양산.
내려올 때 또 햇빛 나면 또 우산 쓰죠. 예, 선텐.
아.
아, <laughs> 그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laughs> 선블럭으로.
두 분이 아주 공통적으로 비 오는 날 우산 갖고 등산 한번 가보시라는 걸 추천했습니다.
네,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예, 가보십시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오늘 뭐 기분 나쁜 날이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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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괜찮은 날입니다. 감정적으로 풍부한 날이니까 멋진 라이브 무대 기대하면서 첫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평에 사는 이용조라고 합니다. 제가 태어난 지 한 달 정도 돼서 열병으로 인해서 실명했습니다. 주로 저희는 이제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기숙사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선후배 간의 그 예의범절이라든지 또 지켜야 할 규율이 굉장히 엄했거든요. 그런 속에서 살았을 때 처음에 들어가서 낯설어서 제가 이제 부모님을 떠나서 어릴 때 학교를 들어갔는데 너무 낯설어서 한 몇 개월을 이렇게 울고 지내다가 폐가 좀 나빠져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다시 학교에 들어와서 공부하는 그런 기억이 있고, 또 좋았던 기억은 공동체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서로 형제 자매처럼 지금까지도 지낼 수 있는 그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희 시각장애인들이 많은 관심도가 있는 이제 컴퓨터 부분하고 점자 악보, 그다음에 기타 이제 음악에 관한 예능 부분을 좀 활성화를 시키려고 많이 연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라고 싶은 건 우리가 이제 정보를 얻고자 하는데 시각장애인들은 누가 얘기해주지 않거나 하면 잘 모르니까 이제 컴퓨터를 뒤져보다 보면 이제 정보를 그래도 정안인만큼은 못 얻더라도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정보를 습득하는 데 많이 도움이 돼서 컴퓨터를 많이 이제 가지고 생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신청할 노래는 김현식의 내 사랑 내 곁에. 이분이 원래 그 가창력이 풍부하고 또 이 노래를 그 옛날부터 많이 들어와서 또 이분이 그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그 애절하게 노래를 부르는 느낌이 들어서 좋아하고 평상시에 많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네. 이용조 씨의 사연이었는데요. 김현식 씨의 내 사랑 내 곁에 이 노래를 신청하셨습니다. 어릴 때 굉장히 규율이 심해서 고생하신 것 같은데요. 이게 맹학교 선후배 관계가 아주 엄하다 그럽니다. 나이를 떠나서 그렇다고
음,
예.
하는데 가요계 선후배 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그 예의를 적당 선에서 거치면서
아, 아주 엄하거나 그러질 않고 적절한
예, 예.
예, 많이 희석됐죠.
선에서 왜냐하면 예를 들어 개그계나 이런 좀 굉장히 엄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정말 무섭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예,
거기는 이제 공동체고.
요즘에 이제 뭐 들리는 말에 뭐 노래가 먼저 뜬 사람이 선배다 이런 얘기가 들릴 정도로 그래서 제가 서글프장에서 참 마음이 아파요.
서글픈 얘기인데요, 그거는. 예. 예, 그러면 뭐 그러대로 하면 노래 뜨면 선배 됐다가 안 뜨면 바로 후배 되고,
예. 예,
<laughs> 그리고
예.
예,
노래는 개개인이 따로따로 하잖아요.
예.
예.
개그맨 같은 경우는 그쵸,
활동을 따로
그쵸,
따로따로
하니까
그런,
하니까 그렇죠.
개인적인 성향이 있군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 선후배 관계가 아주 엄하진
예, 예.
하긴 뭐 연기자분들도 같이 하니까
않죠. 예, 그렇죠.
그쵸.
그게 기강
예,
예, 예.
없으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요즘은 뭐 후배를 만나도 후배님이네요, 그냥.
예, 예. 그쵸.
그렇죠.
대하기도 힘들고 그냥 뭐
그냥 뭐, 서로 그냥,
유명하면 님이죠.
함부로 대하기도 힘들고.
예,
야.
<laughs> 정말?
뭐, <laughs> 예,
<laughs> 아, 예전에 그러면 이제 데뷔하신 지 얼마 안 됐을 때 혹시 뭐 어려운 선배님이 한테 혼나거나 그런 적이
예.
예, 있어요.
있으세요? 어떻게 혼을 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연예계 처음 들어왔는데요.
예.
그 윤수일 씨 뭐 그런 어른들 계셨는데요.
어우, 굉장히 오래된 분이시네. 예.
예.
어,
근데 제가 인사를 안 하고요. 그냥 대충 지나갔더니 불러갖고 야단을 막 치시더라고요.
예. 예. 이야,
음,
그리고 저는 그 세계를 모르니까.
그때는 좀 정이 더 많았나 봐요, 그때는.
예.
그쵸. 인간적인 그 감성이
예.
지금은 야단도 안 쳐요?
풍부했던 시간.
아, 야단 나죠.
<laughs>
그냥 가는가 보다.
<laughs> 아, 야, 이거 좀 두 분이 기강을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그게 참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네요.
아, 그러니까 빨리, 빨리 저희들 떠가시고.
예.
<laughs> 예.
<laughs> 자, 근데 오늘 그 이용조 씨가 음악에 관련된 질문도 조금 하셨어요. 컴퓨터 음악이나 뭐 점자악보 해서 뭐 기타 여러 음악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데, 뭐 이분 음악 선배로서 그러니까 음악을 하신 분들이니까 어떻게 하면 이분이 좀 음악에 관심을 더 가질 수 있을까요?
노래도 잘하실 것 같아요. 목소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글쎄, 목소리도 아주 예, 중후하시고 그런데.
예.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노래를 좋아하신다는 건 자신감이 있다는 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김덕희 씨가 좀 부담스럽겠어요.
예.
<laughs>
<laughs> 그러면은 김덕희 씨가 김현식 씨의 내 사랑 내 곁에를
아니,
네.
부르시겠다는 소리인데, 그러시죠?
그렇죠. 네.
아, 네. 제가 불러드립니다.
예. 근데 이 김현 씨가 예전에 굉장히 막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막 굉장히 몸이 좀 안 좋았을 때 부르신 노래 아닌가요, 이게?
진짜, 그쵸. 몸이 상당히 안 좋아하셨을 때, 김현식 씨의 그 어떤 음악성에 가장 완성도 있는 어떤 보이스 칼라와 그 느낌을 담은 노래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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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참 들어도 들어도 그 가슴을 그 에인 듯한 그 느낌이 배어 있는데, 참 제가 좀 <laughs> 부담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아닙니다. 지난주에 아주 멋진 열정 잘 들었는데요. 자, 이용조 씨, 그러면 지금 김덕희 씨께서 내 사랑 내 곁에를 직접 불러주시겠습니다.
예, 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시간은 멀어 집으로 돌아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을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뒤틀거릴 내가 아낄 곳은 어디에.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뒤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뒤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뒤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와. 어우, 우와. 이제 할 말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할 말이 없습니다.
야, 정말 잘 부르셨습니다. 어우.
늘 칭찬만 이렇게 해주시고.
야.
아, 진짜 제일 잘 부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럼 여지껏 부르신 건 어떻게 칭찬이신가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우,
망당해요.
근데, 예.
마이크가 정말 거의 터질 정도로 열창을 하셨어요.
이거 엔지니어 능력 같아요. <laughs>
아, 야.
그러니까 우리 엔지니어 감독님께서, 참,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다가.
네.
예.
이용조 씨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습니다.
아, 예. 이용조 씨가 아마 또 이런 느낌을 좋아하지 않으셨겠어요. 이렇게 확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내지르면서 이렇게 뭔가 표현하시는.
예.
목에 피대가 섰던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우리 김덕희 씨는 정말 성량이 크시네요.
<laughs> 긁었습니다.
근데 목소리가요, 사실 지금 한 1.5m 이상 떨어졌는데, 어우, <laughs> 너무 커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면, 예.
예, 멋진 내 사랑 내 곁에 라이브로 들으셨습니다. 이용조 씨 앞으로 음악에 관심이 있다 그러시니까 뭐 좋은 음악인이 되시거나 아니면 음악 관련된 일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멋진 노래 들으셨고요. 다음 신청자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에서 일하고 있는 황성현 팀장이라고 합니다. 현재 장기기증 할 수 있는 것들은 많은 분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지만 특별히 사후에는 누구나 줄 수 있는 각막기증을 많이 참여를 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각막은 말 그대로 내가 이 땅에서 숨지고 나서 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 본부를 통해서도 18년 동안 그동안 880명에게 시각장애인에게 빛을 선물을 해줬고요. 그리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지난 김수환 추기경님의 그 각막 기증으로 인해서도 많은 분들이 또 기증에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대부분 각막만 있어도 빛을 볼 수 있는 분들인데도 정말 기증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하지만 다행인 것은 매년 갈수록 기증 문화가 좀 달라지고 인식도 달라져서 그런 분들에게 많이 기회가 또한 약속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예 시력을 잃어서 회복이 불가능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각막을 막연하게 기다려야 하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2만 명에서 2만 3천 명 정도 되니까요. 그런 분들에게 빨리 기회가 왔으면 좋겠죠. 제가 신청한 곡은 안치환 씨의 내가 만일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특별히 많은 분들과 함께 이 노래 같이 듣고 싶고요. 예, 더 많은 분들이 많이 장기기증에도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 황성현 팀장의 말씀이었는데, 김수환 추기경이 얼마 전에 선종하셨는데 각막기증을 그 이후로 서약한 분이 많이 늘어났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도 2만 명이 아직 각막만 있으면 시력 회복하는데 못하고 계시다 그러는데, 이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장기 기증에 대해서?
저는 하고 싶어요.
아, 진짜.
네, 저는요, 하려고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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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머니가 반대를 하셨어요. 화를 좀 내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그것을 이렇게 함부로 할 수 있나.
아,
그래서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부모님이 나중에 이제 뭐 기증할 때 이제 부모님보다 부모님 먼저 돌아가셨겠지만 가족들이 그렇게 반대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네네. 아,
한다고 이렇게 의사를 표현해서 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도 가족이 반대하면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
왜요?
아, 그래요?
가족이 그것을 막을 권리가 있나 봐요, 아직은. 그래서 그 법 개정한다 그러는데, 그래서 의사들이 가서 장기를 이렇게 적출해서 가야 되잖아요.
아,
그쵸.
음,
가족들한테 그렇게 욕을 먹고 혼나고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네요. 예.
어,
아무튼 저도 좀 그런 생각이 있는데 못하고는 있습니다, 지금.
네. 아, 아유, 좀 멋지세요, 진짜.
예. 예, 하지도 못한 뭐, 예.
아유, 아니, 그래도 그게 마음을 이렇게 준비한다는 게 사실 그게 쉽지가 않은 건데.
그쵸.
근데 이게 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사실 뭐 좀 상상하면 좀 겁도 나긴 나거든요.
예, 예. 그쵸. 이게, <laughs> 예, 예.
예. 아무래도 좀, <laughs> 예.
그래도 살아있는 분들한테 뭔가 남기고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사실 뭐, 살아계실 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죠.
본인이 이제
돌아가시고
예.
세상을 떠난 다음에 남기는 거라서 좀
나서, 예, 예.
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니은 씨 존경스러워요.
왜?
예.
아, 참.
아니, 줄 것도 없는데 그런 거라도 주고 가야죠.
아, 네.
김덕희 씨 아직 시간 많습니다. 이게 뭐 지금 당장 하시는 게 아니라서, 예, 의사만, 예, 예, 의사만 있으시면 나중에 이제, 예, 얼사실 돌아가실 때 이렇게 기증을 하시면
네, 계속, 계속, 예, 마음을 키워갖고 준비를 <laughs> 해가지고, 예, 저도 멋진 고백을 할 수 있는 날이 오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기증해야죠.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무튼 저는, 예, 시각장애 분들이 많이 들으시잖아요, 이 방송을.
<laughs> 네.
근데 2만 분이 이 각막이 있으면은 빛을 볼 수 있는데 안 된다 그러는 거 보면은 기증을 하는 분이 좀 적은 거예요, 우리나라가.
네.
그렇죠, 그렇죠.
아직 분위기상 그런
예.
예.
것들이 열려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 문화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그쵸.
예.
그게 참 생각의 차이인데, 그 생각의 어떤 하나의 그 틀을 깨고, 이 이렇게 변화시킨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니은 씨 홍보대사 한번 하시죠.
예.
<laughs> 홍보가 좀 더, 예.
예, 일단 그럼 장기기증 서약하신 후에
네.
예.
홍보대사를 하시면은 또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예, 뭐,
예. 예, 예.
네, 하겠습니다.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네.
<laughs> 뭐 이건, <laughs>
지금 생각 안 하고 그냥 할래요.
아,
어유 성격이 아주 굉장히, 예, 화끈하십니다.
끝나세요, 끝나세요. 예, 예.
예. 아무튼
예.
<laughs> 잠깐 왔다 가는데, 뭐가 이렇게 인연이
뭐, <laughs>
아, 예, 예,
많다고.
예, 아무튼 황성현 팀장이 이런 또 사연을 보내주셨으니까,
예.
네.
글쎄요, 많은 분들이 지금 들으시고 또 뭐, 많은 결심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 좋은 일이니까요. 많이
그렇죠.
그럼요.
좀
예.
네. 네.
괜찮다는 그런 의지가 많이 좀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가 만일을 준비하셨는데요. 내가 만일도 역시 또 안치환 씨의 그 열창이 두드러진 곡인데요. 이번엔 니은 씨가 당연히 준비하시겠네요.
예, 제가 부르는데요.
예, 예.
이게 남자곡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연습을 해왔는데 다 같이 불렀으면 더 좋겠어요.
예. 다 같이요.
예, 전 스태프들이. 왜냐면
야, 스텝은 밖에 계셔서 못 부를 것 같고.
아,
<laughs>
야.
김태규 씨도 이번에 그
다 같이 부르면
예.
가수 데뷔하신 게 어떨까요?
<laughs>
제가 불러서 지금 황성현 팀장 기분이
<laughs>
아니,
상하시면 이제,
예. 아, 우리의
절대로요.
아, 그럴까요?
마음을 모으는 거니까.
예.
그럼 저는 옆에서 조그맣게 따라 부를게요.
예.
아니, 그냥 부르세요.
조그맣게.
부담 없이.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이렇게 방송 중에, 큰일 났네, 이거.
아니, 왜냐면 우리만 부르면
예.
예, 알겠습니다.
지루하시거든요. 가끔은 이렇게 이벤트를.
아니, 의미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그쵸?
또 우리 니은 씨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럼 제가 그 노래 기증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제 실력이 안 돼서 좀 <laughs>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부탁드립니다. 내가 만일입니다.
네.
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 내가 만일 시인이라면 그댈 위해 노래하겠어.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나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댈 위해 되고 싶어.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으니 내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
내가 만일 구름이라면 그댈 위해 비가 되겠어. 더운 여름날에 소나기처럼 나 시원하게 내리고 싶어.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댈 위해 되고 싶어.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으니 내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댈 위해 되고 싶어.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으니 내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 너는 아니고 이런 나의 마음을, 이런 나의 마음을. 아니, 왜 저 부르라 그러셔가지고.
어우, 목이 너무 좋으세요, 보컬.
아, 또 왜 그러세요?
아니, 진짜로.
이번
칭찬해 주시고 그러세요.
<laughs>
기회에 저기 니은 씨랑 듀엣 하시죠.
아, 정말.
<laughs>
황성현 씨, 저기, 죄송합니다. 좀 불편하셨어도 옆에서 니은 씨랑 또 김덕희 씨가 하도 강요를 하셔가지고 열심히 불렀는데요.
아,
아무튼 좀 괜찮으시나
아,
너무 아니, 너무 행복하실 거예요.
모르겠어요. 예. <laughs> 어우,
어디서 이렇게 듣겠어요, 그죠?
예.
그런데요.
예.
네.
정말 긴장되네요. 이게 방송할 때와 정말 달라요. 왜냐하면 제 분야가 아니니까 노래
네.
그러니까 되게 진지하게 하시더라고요.
부르는데, 어우, 그럼요.
옆에 보니까, 아, 그냥 진지하게.
아니, 시작을 했는데 그럼 저도 방송하는 사람, 아니, 평소에도 그렇긴 한데.
이런 모습 처음 봐요. 예.
<laughs> 아니, 내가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제가
<laughs> 예.
네.
노래를 대충 부를 수는 없잖아요. 못 부르긴 하지만.
그렇죠.
아니,
네.
야, 아주 좋은 경험이었는데요.
잘하셨어요.
그렇죠.
아, 이러면
<laughs> 자주.
<laughs> 예, 한 곡씩 이렇게 같이 하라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저도 좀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로써 이
<laughs> 예.
아니, 자주.
잠깐의 그 노래는 제가
예.
자주.
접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상당히 좋은 노래였고요. 또 니은 씨도 오늘 또 멋지게 일부러 또 저를 위해서 성량을 줄여서 불러주신 것 같아요.
네. 아니, 좋잖아요. 다 같이 불러서.
아, 배려하는 마음이 크세요.
예,
네.
이건 모두에게 주는 노래니까.
고맙습니다.
네.
예, 아무튼 저도 좋은 경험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부터는 안 하겠지만, 아무튼, 예, 황성현 씨 오늘 좋은 소식 감사드리고요.
<laughs>
두 분 오늘 두 곡 멋지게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다음 시간에도 또 멋진 라이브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랑실은 뮤직박스 가수 김덕희 씨, 가수 니은 씨와 함께했습니다.
우린 한 가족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시각장애인에게 유용한 흥미로운 정보통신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새로운 정보를 찾아라가 방송되고요. 알아두면 요긴한 생활 속 건강 안마법도 소개됩니다. 그리고 안마사의 생활수기 역시 준비하고 있습니다.